아, 우리 남편 최고다 이러고 내가 소리 지를 줄 알았어? 왜 자꾸 거짓말하냐고.
아니,
녹음만 한다며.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기잖아. 허락을 안 해주잖아.
녹음만 한다며.
나도 어쩔 수 없이 거짓말 한 거지.
녹음만 한다며. 지금 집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당신 사고 치고 다닐 때마다 내가 뒷수습하는 게 힘들어 죽겠어 이제.
어차피 나온 거.
환불해갖고 오라고 그러니까.
아니, 어차피 나온 거 아니야.
아, 싫다고! 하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냐고.
아니, 3년도 못 참고 30년 내가 이거 30년 한다고 그래? 3년만 참아달라고 3년만. 뭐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어차피 나온 거를. 아, 무조건 못하게 하면 어떻게 하냐고.
조용히 해. 듣기 싫어.
아니, 어차피 나온 거.
조용히 하라고. 애 있다고. 목소리 줄이라고.
아니, 목소리를 줄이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좋게 좋게 얘기하는데도. 아, 자기 입장만 내서 어떻게 하냐고.
애 있다고. 이봐! 본인만 맨날 생각하잖아. 본인 맘대로 거짓말하고 만들어.
아, 뭘 나.
며칠 후 천우 씨에게 특별한 아침이 밝았다. 오늘은 음원 발매 후 첫 공연이 있는 날.
나가야 되는데.
기초 화장에 평상시보다 더 공을 들인다.
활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너무 얼굴이 더 검고 이런 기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한테 보여질 때 뭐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좀 촌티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소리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아직도 무대 의상을 최종 결정하지 못한 천우 씨. 벼르고 벼른 첫 무대인 만큼 욕심이 크다.
요술 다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가지고 가봐야죠. 나비 넥타이도 제가 좋아하는 컨셉이에요. 긴 거보다는 이렇게 이쁘죠? <laughs> 좀 복잡합니다.
공연 준비로 부산한 남편이 아내는 탐탁치 않다.
언제 고물상 할 건데?
이따가 한 2시 반? 그 정도 되면 될 것 같은데.
일 다 했네 그럼 2시 반이면.
맨날 노래, 맨날 공연해?
아, 3, 4시간씩, 3, 4시간 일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맨날 그런 거 아니잖아.
나도 알바는 그렇게 해. 뭐 알바하니?
오늘만 그런 거잖아.
사업하는 사람이 그 써?
오늘만 그렇게 하는 거잖아.
오늘만 하고 가서 안 할 거?
응? 아, 그건 아니지.
오늘만 하고 가서 안 할 거?
그건 아니지.
말도 안 되는 소리 갖다 붙이지 말고.
남편이 참석하는 행사는 모두 무보수. 오늘의 공연도 마찬가지다. 아내의 마음이 착잡할 수밖에 없다.
정신 차리라고. 무슨 가수냐 그러니까. 나가 빨리 나가.
알았어.
나가.
갔다 올게. 응.
아내의 응원을 바라는 마음은 감히 가져볼 수도 없는 천우 씨다. 천우 씨의 역사적인 첫 무대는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공연. 관객들이 속속 입장하는 가운데 천우 씨가 불이 나게 향하는 곳은 바로 화장실이다.
막바지 연습에 박차를 가해보지만 지금까지 연습이 허사가 된 듯 모든 동작이 어색하기만 하다.
동작을 좀 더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리허설 하던 대로 해야 되겠네요. <laughs> 너무 어색해요. 네.
마지막 점검을 끝내고 떨리는 마음이 쉽게 진정되지 않은 천우 씨는 아내에게 전화를 건다. 이럴 땐 미우나 고우나 사랑하는 아내가 가장 먼저 떠오른다.
뭐해? 아, 이래? 아니, 나 이제 뭐야. 좀 있으면 이제 무대 가야 되는데 파이팅 한번 해달라고. 어? 아, 왜? 한번 해줘, 화이팅. 어? 끌어버려. 별로 탐탁지 않기 때문에. 아, 그래서 뭐 꿋꿋이 해야죠.
드디어 본 공연의 막이 올랐다. 순서를 기다리는 천우 씨의 표정에 긴장과 설레임이 가득하다. 관객의 열렬한 호응과 선배 가수의 능수능란한 무대 매너를 보고 있자니 걱정이 앞선다.
확실히 틀리시네요. 저 오늘 처음 봤는데 직접 이렇게 무대에 서는 거를. 수고하셨습니다.
천우 씨의 차례가 다가왔다. 행여 안무를 잊어버릴까 끝까지 연습에 몰두하는 천우 씨.
지금 이 초대할 가수는 고물상 사장님이에요. 가수 전천후 씨 무대입니다. 박수로 함께합니다. 전천후.
드디어 천우 씨가 꿈에 그리던 첫 무대 공연이 시작됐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메리카노로 여러분의 마음을 뜨겁게 알려줄 전천후입니다.
과연 실수 없이 첫 공연을 치러낼 수 있을까? 드디어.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켜놓고 그대를 기다립니다. 비 오는 거리 연인들이 우산 속에 숨었습니다.
귀에 익숙한 멜로디로 금세 흥이 오른 관객석. 다행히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긴장 속에 천우 씨는 관객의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아메리카노
얼굴 표정은 경직되고 팔다리는 따로 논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차가워진 아메리카노.
긴장한 탓에 박자와 안무가 따로 노는 상황. 어색한 동작을 끝으로 천우 씨의 첫 공연이 마무리됐다.
아유, 수고했습니다. 예, 우리 고물상.
별다른 실수 없이 공연을 마쳤으니 이만하면 절반의 성공이다.
아,
원래 생각대로 안 나오는 거야.
아, 네, 침이 마르네.
원래 그런 거야.
이게 항상 너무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은 긴장을 하나 봐요. 예. 이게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예. 다른 생각 전혀 안 들어요. 예. 더 많이 노력해야죠.
오늘의 아쉬움을 밑거름 삼아 멋진 가수가 되길 꿈꾸는 천우 씨. 오늘의 무대로 자신의 꿈에 한 발 더 다가간 기분이다.
얼씨구 저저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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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두고.
운전 중에는 여지없이 노래 연습을 하는 천우 씨. 자신만의 콧소리 창법을 연습하기에 이만한 곳도 없다.
아메리카노도 보면은 이제 그 끄듬 처리를 이제 비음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이런 식으로 한 잔을 시켜놓고 코에 이렇게 이렇게 그때를 기다립니다 더 이렇게. 예. 아무래도 그냥 기다립니다 이거보다는 더 이게 더 간드러지잖아요, 소리가. 예, 느낌이. 느낌 달콤해 짜릿해 이 느낌 평생 느끼고파.
웬일인지 평소보다 신바람 난 천우 씨. 그토록 기다려온 그날이 왔기 때문이다.
네, 전천후입니다. 제가 오늘 CD 좀 찾으러 왔습니다.
아, CD요?
앨범. 네, 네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여기 나왔고요.
네네. 아, 드디어 나왔구나.
여기 샘플 한 개 있는 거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네. 잘 나왔다.
천우 씨가 거금을 들여서 직접 제작한 음반.
아, 너무 잘 나왔어요. 네. CD도 너무 이쁘게. 아, 보세요. 어떤 트로트 CD가 이렇게 이쁘게 나와요. <laughs> CD 진짜 이쁘게 잘했네. 야. 네.
7월부터 작업을 해 꼬박 6개월 만에 완성된 음반.
아.
오랜 기다림 끝에 나온 결과물이라 감동 그 자체다.
첫 번째 앨범이잖아요. 제가 그동안 또 꿈꿔왔던 거고, 일을 하면서. 인생의 첫 번째라는 거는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엄청난 큰 의미잖아요. 예. 제 인생의 첫 시점이고 이제 가수로서 기대가 아주 큽니다. CD가 너무 잘 나와서.
비록 그 시작은 작지만 끝은 창대한 가수가 되길. 지금 이 순간 천우 씨의 가장 큰 바람이다.
이제 제 노래를 들으면서 출발합니다. 짠! 짠, 짠, 짠. 누가 불렀냐? <laughs>
아내는 오늘 CD가 나오는 걸 알고 있어요?
모르죠. <laughs> 제가 얘기 안 했습니다. 녹음하는 거는 알거든요? 예, 얼마 비용이 들어간 거 대충. 근데 CD 제작하는 거는 모를 거야 아마. 그것까지 또 얘기하면은 안 그래도 불만인데 그것까지 얘기하면은 저 그냥 끝장이죠. <laughs>
아내는 음반을 보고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 가수 활동을 본격화하려면 언제까지고 숨길 순 없는 일. 천우 씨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다. 음반을 숨기지 않고 아내에게 보여줄 생각이다.
뭐야? 뭐야 이거?
응? 그래서 이렇게
뭐냐고? 어?
와, 이거 봐봐. 뭔지 봐봐.
뭔데 이게?
어?
이 선물이야?
아니, 내 CD 나왔지.
뭐라?
음원 취임만으로도 기겁을 했던 아내.
봐봐. 응?
좋은 말이 나올 리 없다.
그래도
하지 말자고 했잖아. 이거 몇 번이나 얘기했냐? 얼마 들어갔냐?
얼마 안 들어갔어.
아, 나 진짜 당신 때문에 속 터져 죽겠다. 녹음만 한다며. 근데 CD를 어디서 갖고 오면 내가 막, 아, 우리 남편 최고다 이러고 내가 소리 지를 줄 알았어? 왜 자꾸 거짓말 하냐고.
어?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기잖아.
녹음만 한다며.
허락을 안 해주잖아.
녹음만 한다며.
나도 어쩔 수 없이 거짓말 한 거지.
녹음만 한다며. 지금 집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당신 사고 치고 다닐 때마다 내가 뒷수습하는 게 힘들어 죽겠어 이제.
어차피 나온 거.
환불해갖고 오라고 그러니까.
아니, 어차피 나온 거 아니야.
아, 싫다고. 하지 말라고 몇 번 얘기했냐고.
나
아내의 격한 반응에 천우 씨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한다.
3년만.
싫다고. 1년도 안 된다고. 하루도 안 되니까 환불해갖고 오라고.
그러니까 2년.
듣기 싫다고.
아, 3년도 못 참고 30년 내가 이거 30년 한다고 그래? 3년만 참아달라고 3년만. 뭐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어차피 나온 거를. 아, 무조건 못하게 하면 어떻게 하냐고.
조용히 해. 듣기 싫어.
아, 어차피 나온 거.
조용히 하라고. 애 있다고. 목소리 줄이라고.
아니, 목소리를 줄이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좋게 좋게 얘기하는데도. 아, 자기 입장만 내서 어떻게 하냐고.
애 있다고. 이봐. 본인만 맨날 생각하잖아. 본인 맘대로 거짓말하고 음악 만들고.
아, 뭘 나만 생각해.
뭘 소리야 지금. 누구 소리 못 지르잖아.
달이야.
결국 자리를 피해버리고 마는 아내. 천우 씨의 가장 행복한 시간이 최악으로 바뀌는 순간이다.
부인이 좀 생각보다 많이 화를 내시네요.
아, 죄송해요. 아, 나가려. 아, 짜증나, 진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어머니 집에 가려고.
예? 그냥 가시면 안 되잖아요.
아, 대학, 아, 말이 안 통하니까. 아, 그 싸움만 되지. 오늘 어머니 집에 가서.
화가 단단히 난 천우 씨도 그만 집을 나가버리고 말았다. 집을 박차고 나와 천우 씨가 향한 곳은 고물상 인근의 부모님 댁이다.
나왔어요?
너 어쩐 일이야? 웬일이야?
응.
웬일?
아니.
왜 왔어? 이거는 뭐야?
아니, 이거 CD 이제 찍어가지고 나왔는데, 아, 생길래잖아요.
응. 응.
아, 무슨 돈을 찍었냐 그러면서 갖다 버리라고. 아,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왔지, 그냥.
그래, 그래서 어떻게 이럴수록 살살 저기를 해야지.
아, 몰라.
달게 해야지.
아, 짜증나게 만들어.
네가.
계속 짜증나게 만들어.
뭐 성질 같이 저기 하면 되냐, 네가.
아.
가수를 하겠다는 아들을 꾸짖을 수도 없고 말리는 며느리를 야단칠 수도 없는 어머니는 답답한 심정이다.
이것도 좋아서 한다고 하는데 또 꼭 뭐 말길 수가 없고 말긴다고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쪽 생각을 하면 또 저쪽이 안타깝고 갈등이야, 갈등 한마디로.
아닌 밤중에 홍두깨처럼 나타난 막내 아들은 부모님에게 걱정만 안겨드린 채 잠자리에 들기 위해 자리를 뜬다. 다음 날 아침부터 천우 씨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영하의 맹추위에 바닥이 꽁꽁 얼어붙었다. 눈이 녹아 빙판이 되면서 지게차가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 급기야 용접기까지 동원됐다.
여기가 눌러봐. 여기만 넘어서면 돼.
어제 아내와의 다툼으로 심기가 불편한 천우 씨. 엎친 데 덮친 격. 일도 내 맘처럼 되지 않아 심란하다. 한참의 시름 끝에 다시 지게차를 운전해보지만 바퀴만 헛돌 뿐 결과는 매한가지. 오도 가도 못한다.
한편으로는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해서 해야 되나, 또 한편으로는 아 그래도 여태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내 평생 꿈인데 포기할 수도 없고, 저 집에 들어가면은 내가 노래를 안 하겠다는 얘긴데 또 노래를 포기할 수도 없고, 아 이게 지금 복잡합니다. 복잡해 지금 머릿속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천우 씨는 괴로울 뿐이다. 그 시각 남편의 빈자리에 아내의 마음도 좋을 리 없다.
거짓말을 먼저 우선이죠. 거짓말한 게 더 화가 났고, 그리고 저는 계속 하지 말라고 하는데 결국 이제 끝까지 간 거잖아요. 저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제 본인 맘대로 했겠다는 마음은 이해하는데 맘대로 이제 본인 맘대로 다 결정 내놓고 그러니까 사람이 환장하죠 진짜.
게다가 가출까지 감행, 시부모님들께도 불화를 알린 남편을 이해하기 힘들다.
더 죄송스럽죠. 일부러 부부 저기 일인데 또 이제 괜히 또 송구스럽게 하는 것 같아서. 꼭 이렇게 일을 크게 만들어요, 애기 아빠가. 일을 한번 저지르면 이렇게 막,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부부에게 찾아온 위기, 두 사람은 어떤 해법을 찾을 수 있을까? 지지부진 해결되지 않는 부부의 갈등이 이어졌다. 며칠간 노심초사 가만히 지켜만 보던 어머니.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행동에 나섰다.
나다. 응, 어디냐 지금? 어디 나갔어? 슈퍼에? 응, 나 지금 많이는 못 갖고 와도 조금 해서 김장김치 조금 더 맛이라도 보라고 갖고 가려고 그러는데. 가고 싶어서.
며느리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볼 참이다.
응, 아니 지금 갈 거요.
아들 내외 때문에 어머니의 전화긴 불이 났다. 이번엔 아들 차례다.
엄마요. 나 아파트 갈 테니까 김치 갖고 갈 테니까 너 아파트로 와라. 잉?
아파트 가신다고요? 그거 왜 뭐하러 가셔? 에. 아유, 어머니 전화인데.
누구 전화세요?
다른 게 효도가 아니고 잘 사는 게 효도인데 이렇게 싸워가지고 저도 그냥 아유 좀 욱한 것만 좀 참았으면 되는데, 아 욱한 김에 나와가지고 생각 안 저만 생각하고 또 갔더니 많이 속상해 하시고 그러네요.
어머니에게도 쉽지 않은 발걸음이다. 하지만 며느리와 손녀 먹일 김장김치를 정성스레 준비한 어머니. 아들 며느리를 화해시키기 위한 일종의 뇌물이다.
아이고, 할머니 왔죠. 할머니 왔어.
아, 나 안녕하세요 해야지.
네.
뭐야? 김치?
아들 내외의 사이가 틀어지니 아들 집의 방문도 편하지 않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가시방석 같은 자리, 강아지가 반갑다.
가온아 저기 좀 해. 그럼 이거 드셔봐.
부부싸움 후 맞이하는 시어머니. 수정씨는 송구스럽기 그지없고 어머닌 마음고생하는 며느리가 안타깝다.
우리 막내 며느리 이렇게 되면 우리로 봐서 아버님 나로 봐서 조금 저기라. 그러면 좋잖아. 너도 좋고 다 좋다.
아, 나 좋다 죽겠어.
나와서 있은 게 난 속상해 죽겠다 나는. 아기자기 오신도신 아주 행복하게 사는 것을 바라잖아 부모들은.
어머니가 가온이 아빠 좀 설득 좀 해주세요.
해야지. 엄마 말 아버지 말 들은 줄 알아? 안 들어. 그러니까 아버님도 그 보통 성격이 아니신데 그냥 포기를 하시잖아. 네가 저기다 사정 나 좀 살려라.
아, 내가 어떻게 해줘.
죄송한 마음이지만 가수 활동을 반대하는 마음은 변함없다.
저기 저기자.
야, 이거 가온이 아빠 아니야.
그때 천우 씨가 뒤늦게 도착했다. 며칠 만에 재회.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 시선을 피한 채 별 말이 없다. 한참의 정적이 흐르고 어머니가 어렵게 말을 꺼낸다.
이거 언제까지 그것을 갖고 있을 거요. 그런 거 그거를 언제까지.
내가 얘기했어. 3년 더더 말고 더 말고 딱 3년만.
3년이 금방이지도 회사.
그러니까 뭘 어차피 남은 거는 해보고 그만두던지 해야지.
1년이면 금방이고 3년이 금방이고. 응. 그치, 그 말은 어떠냐? 괜찮아?
3년은 안 되고요.
3년도 금방이잖아.
아, 3년 너무 길어. 3년이면 뭐 너무 길어.
긴 세월이요? 아유, 뭐 100년도 아니고, 뭐 5년도 아니고, 그런데.
1년만.
너무 저기요, 1년이면 금방.
1년만 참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나 여기서 이제 가온이 아빠가 1년만 해서 뭐 가온이한테 신경 안 쓰고 그런 게 아니라 가수하는 거 한 1년만 참아볼 테니까. 다른 건.
조금 더 한 번 더 뜨면 안 되냐?
아, 1년만. 1년만 했으면.
모자의 간절한 설득에 가수 활동 결사반대를 외치던 수정 씨의 기세도 한풀 꺾였다.
그러면 딱 내가 딱 2년만 해보고 1년은 너무 짧고 3년이 길다 그러면 내가 딱 2년만 더더 말고 더더 말고 딱 2년만 해보고
최소한 그래도 2년이나. 예, 짧다.
내가
그동안 잘 됐어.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2년 동안 해봐서 그럼 내가 포기할게.
아내는 고민하고 어머니는 긴장한다. 수정 씨가 결심을 내릴 때다.
내 2년은 어디 참아볼게. 근데 좀 경제적인 문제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열심히 좀 내가 2년을 봐서 2년 동안 했는데 당신 진짜 열심히 하고 나한테도 이렇게 거짓말 안 하고 집안에도 뭐 신경 잘 써주고 이러면 솔직히 2년이 될지 10년이 될지 모르는 거야.
알았어. 이제 신경 쓰고 더. 그렇지.
응.
응?
진짜, 아, 진짜 이렇게 이해해줬으면은 나도 얼마나 좋아.
응, 응. 야, 여손으로 해야지, 여손으로, 여손으로.
이 손으로?
여기 둘이 해야지.
응.
응, 그렇게. 그렇게. 딱. 그래, 서로 이제 이해를 좀 하고, 서로 이해를 해야지.
알았어요.
이해해 준 거예요, 그거에.
응.
서로. 너도 고맙고, 다 그래요.
열심히 하고 약속한 거 잘 지키고 제발 거짓말 하지 말고.
응. 응. 그래, 알았어. 자, 약속. 자,
응, 아이고, 아이고.
복사.
오케이.
<laughs> 시원하다.
응. 진짜, 진짜 난 잘할게.
응, 응, 그래.
응.
그래.
양보해줬으니까.
응,
나 이제 가수에 대해서 잔소리 안 할게.
오케이.
응, 응, 그래.
오케이.
아이고, 사랑해, 너도.
<laughs>
너도 해야지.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서로의 약속이 꼭 지켜지길 부부는 바라고 또 바란다. 고물상 가족이 화해 기념으로 일출 여행에 왔다.
어머, 어머. 어?
오랜만에 여행에 가족 모두 들뜬 모습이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추위 앞에 모두들 혼비백산. 일출도 좋지만 매서운 바닷바람에 온 가족 몸이 다 얼 지경이다.
봐야죠. 그래도 올해 시작인데. 새해 시작인데.
드디어 고대하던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다.
뜬다, 뜬다. 좋아. 해 뜨지?
뜬다, 뜬다, 뜬다.
와, 뜬다. <laughs> 드디어 떴다.
와, 해 뜬다.
<laughs>
매일 뜨는 태양. 하지만 오늘의 의미는 남다르다.
예감이 좋아요. 해가 좀 동그랗게 해가 아주 강하게 떠가지고. <laughs>
많이도 싸웠던 2012년을 보내고 2013년을 맞이하며 부부는 희망과 각오를 다진다.
싸우지 말고 내년에는 더 행복한 내가 진짜 많이 참고 내가 양보할게. 예.
그래, 앞으로 우리 건강하고 말 잘 듣고 제발 좀, 어?
응. 응, 응.
내년에 제발 좀 말 잘 들어.
알았다.